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1스테이지에 바드 이성이 붙었는데요. 이거 바드 덱 가야 되나? 이러면 뭐 바드 덱 <laughs> 노려봐야지 뭐. 지원군 출동으로 지원 아이템이나 디스코 너무 좋은데? 이걸로 빌드업 해야겠다. 그러면은 각 나왔으니까 오랜만에 한번 해봅시다. 바드덱은 아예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내 채널에 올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바드덱은? 수호자 받아야 되는데 이거 아예 그냥 디스코 덱을 갈까? KD랑 재즈를, 근데 재즈 받아야 되는데 <laughs> KD 쪽이 훨씬 더 좋긴 해. 아무래도 재즈 유닛이다 보니까 시너지를 좀 그렇게 알차게 쓰는 게 이제 KD 섞어가면서 같이 쓰는 게 미포랑 거물도 받으면서 딱 알차게 시너지가 완성이 되잖아요. 그게 딱 좋기는 해요. 그거는 좀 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야, 그래도 초반에 바드 이성 붙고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강합니다. 구인수 갈까 그냥? 그러면 바드 그냥 나미 두 마리 올려야겠는데 구인수 갑시다 바드 그냥. 오, 릴리아 이성 이건 좀 쓰고 싶은데 이거는 씁시다. 지금 연승 중이니까 이성 탱커 이거 좀 무시 못할 정도로 세기 때문에. 잠깐만, 이거 그냥 30원 이자를 받자 그러면. <laughs> 복원바드 그냥 갑시다. 그냥 바로 만들어도 되겠다. 그러면은 구인수 복원에다가 마지막 템 적응형 투구로 가도록 할게요. 열혈팬으로 적응형 투구가 받아지죠. 연승 중인데 레벨업 그냥 치고 이거 하나 넣을까? 미포 하나 넣을까 일단? 뭐 그래도 시너지 4개 받긴 하니까, 4시너지 있긴 하니까 그래도 나름. 나르는 팔고 일단은. 바드 이성 붙고 시작한 게 진짜 크다. 사실 뭐 근데 바드 이성 붙지 않았으면 굳이 바드 덱을 하질 않았겠죠. <laughs> 애초에 하질 않았겠죠. 바드가 이성 붙고 시작한 게 아니었다면은. 그렇긴 한데 아무튼 바드가 이성 붙고 시작하면은 이런 식으로 가도 굉장히 좋은 빌드업을 할 수가 있다는 거 보시면은 굉장히 튼튼하죠. 생딜 밸런스가 굉장히 훌륭한 조합입니다. 이게 재즈다? 단골 고객도 맛있긴 하겠는데, 야 이거 이게 재즈다 가자. 오, 니코가 나왔어. 야, 이러면은 바드 헤드라이너만 찾으면 되는데. 근데 아직은 때가 아닌 게 뭐냐면 6레벨에 갈아탈 것 같아요. 그 열혈팬을 받으면서 KDA를 받으면서 조합을 짜야 되기 때문에.
너무 잘 풀렸는데? <laughs> 너무 잘 풀렸는데 이거 진짜로? 아, 여기가 니코 이성 붙은 애를 만났구나. 이거 연승 끊기겠다 여기는. 이성작이 너무 잘 됐네요. 이거 여러 개가 이성 붙은 게 너무 많다 여기. 어? 어? 아니 여기가 웬만해서는 누군가한테 질만한 조합이 아니거든요 지금? 덱파워 보시면은. 근데 내가 이겼네. 좋아요. 웬만해서는 어우씨 잠깐만. 야, 나 바드 헤드라이너만 찾으면 바로 삼성인데? <laughs> 나를 일단 띄우고 열혈팬을 받아야 되겠는데 이거? 저 이제 헤드라이너 슬슬 갈라줘야 돼요. 바드 그냥 먹자. 오케이, 카이사도 나왔고 이러면은 잠깐만. 아, 지원 아이템도 주지 참. 저거 재즈 효과로 애들이 다 체력이 높을 거라 순교자의 미덕 가는 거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거? 아, 이거 여기서 KD 받으면서 갈아타야 되는데 케넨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케넨만 좀 있으면 될 것 같거든요. 어이씨, 케이틀린 아프다야. 근데 나르 이성 붙은 것도 좀 커가지고. 아, 나르가 이성 붙은 게 좀 대박입니다. 이렇게 이겨주고 늑대까지만 딱 이대로 냅두자. 괜히 덱 바꿨다가 지면은 크립전인데 되게 억울하거든요. 딱 여기까지만, 늑대까지만 일단 돈만 그냥 모아놓고 한 번에 갈아탑시다. 오, 아칼리? 아, 근데 아칼리는 들어가질 않죠. 릴리아랑 니코로 열혈팬 받으면서 카이사로 거물 받는 용, 그렇게 3KD만 받기 때문에 아칼리가 들어갈 자리는 없어요. 아쉽지만은. 여기가 디스코 덱인데 괜찮아요. 저는 뭐 디스코 덱을 갈 게 아니기 때문에 <laughs> 디스코 덱 일단 하나 있는데 순교자의 미덕 그 힐링도 있거든. 맵 전체 힐링까지 있거든. 그렇지. 유지력이 말이 안 되거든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타릭이 죽질 않아. 넵 죽어요. 예. <laughs> 죽네요. 10연승 좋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좀 갈아엎어야 됩니다. 이제 때가 와요. 딱 바로 그냥 바드 헤드라이너 떠주면 좋겠다. 그럼 바로 삼성이거든요 바드. 자, 이제 갈 때가 됐습니다. 에코 하나 써줘야 되고. 아, 저 KD가 나오네. 차라리 열혈팬이면 니코 차라리 괜찮았을 것 같은데. 바드 삼성이 그냥 뜨겠는데요 이거? 바드 한 마리 남았어. 아, 열혈팬 들어가야 되는데 바드한테 헤드라이너로 먹어야 되는데 열혈팬 들어가야 돼가지고.
아, 얘 안 좋은데 이러면? 헤드라이너 뽑아야 되거든요, 바드? 확률만 낮춰주는 건 낮추는 건데 이거. 바드를 팔고 그냥 바드 헤드라이너 노릴까? 저의 확률만 낮추는 거거든요. 내 스스로 확률을 낮추는 건데. <laughs> 아, 바드 삼성 그냥 뜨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이거. 열혈팬을 받긴 했는데 헤드라이너가 없어요 지금. 아군이 죽을 때마다 저것도 괜찮겠는데? 아군이 죽을 때마다 망자의 선물을 갈까? 아, 바드가 그냥 삼성이 떴어요. 아, 씨. 정신 나간 <laughs> 게임 진짜. 아, 이러면은 다른 애를 헤드라이너로 먹어야겠네? 미포를 헤드라이너로 먹든가 해야겠네 이거 이러면. 아, 이거를 결국에 못 먹었어. 아, 이게 안 뜨냐. 아이고, 이게 안 뜨네. 바드 템 하나 더 봐야겠는데 이거? 바드 뭐 쇼진, 뭐 블루 쇼진 뭐 모르겠어요. 뭐 아무거나 되는 걸로 걷는데 이거? 아, 별로 안 아프네 케이틀린. 뒷라인 갈릴 줄 알았는데 내가 더 빨리 녹여버렸네. 아, 이거를 그러면은 레벨업 밀어야겠지 이제? 근데 니코 에코 미포 이성은 좀 띄우고 싶은데 7레벨이라. 그치, 에코 얘네 이성만 붙이고 레벨업 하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헤드라이너는 얘가 먹어도 곤란하네? <laughs> 얘도 풀템이라 열혈팬이 좀 곤란하네. 아니, 바드로 먹는 게 딱이었는데, 아, 이게 바드가 결국에 <laughs> 오히려 운이 너무 좋아가지고 헤드라이너가 뜨기 전에 삼성이 붙어버려가지고 이걸 운이 좋다고 해야 될지. 아, 예, 뭐 좋은 걸로 칩시다 그냥. 직스로 보고 싶은데 현혹술사. 아, 근데 뺏길 수밖에 없지. 에이, 다 뺏겼네. 아이템이 좀 별론데 이러면은. 레벨업 밀까요? 아니 근데 니코 이성은 좀 붙이고 가고 싶긴 하다. 니코 이성만 붙일까? 아, 이거 true damage 받아야 되는데 이거 나르가 또 잘 떠버리네 이거. 이러면은 이거 그 케넨을 써야 되거든요? 얘를 쓰면 안 되는데. 나르 그냥 안 집을게요 이거. 이게 재즈다라서, 아니 재즈덱이라서. 뭐야, 여기 결국에 그냥 갔네? 그냥 빌드업용인 줄 알았는데 끝까지 가네? 지손해 아닙니까 이거는? 아, 근데 나 이거 지나?
니코가 이성이면은 이겼을 텐데. 아, 연승이 여기서 끊어져 버리네요. 니코가 이성 붙이려고 reroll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안 떠가지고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죠? 저는 reroll을 꽤 많이 쳤는데 니코가 이성이 안 붙은 거라. 아니야, 어차피 졌으니까 레벨업 밉시다 그냥. 아, 니코 이성만 붙었으면 이겼을 텐데 아쉽다. 여기도 디스코 조합인데 아니 뭐 웬만한 덱은 내가 이길 텐데. 니코가 1성이라서 지나 여기도? 아, 니코가 1성이라 그래도 이기긴 하겠다 여기는. 바드가 딜은 세거든요 지금. 풀템이 아닌 게 너무 아쉽고 일단은. 아, 열혈팬 받았어야 됐는데 헤드라이너가 안 떠서. 열혈팬 시너지 자체가 놀고 있잖아요. 잠깐 true damage? 이러면 나를 써도 되는데 얘가 true damage로 나오면? 아, 진작에 뜨지 그러면. 진작에 떴으면 나를 안 팔고 그냥 들고 갔지. 에이, 안 쓸래요 근데. 저 써서 뭐하냐? 에코 저 노템인데 뭐 이거 뭐 에코 만약에 헤드라이너 그거 하면은 뭐 니코템을 넘겨주겠지만 굳이? 미포 이성 붙었고 또 열혈팬이 떴네. 그냥 이렇게 가야겠는데요. <laughs> 아 진짜 이러면은 와씨 아이템 빡세다 이거. 그렇게 좋게 나오지 않았네 아이템이. 아이템 처리가 좀 빡세겠는데 이거? 케넨으로 오열혈팬까지 받아가지고 시너지 그냥 넣고 저기 저 오열혈팬 받아서 찬란한 저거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차라리 니코 그냥. 니코가 하나가 더 들어가 있단 말이죠 지금 이 자리에. 춤꾼이라도 하나 받을까? 수호자 받고 싶은데 니코가 그거 메인이라. 야, 이거 내가 지금 포네가 있는 판이라 그러면은 9레벨까지 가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조합이? 맛있는 거 만들 수 있을까 조합? 잠깐만요. 이온 하나 가고. 아 이거 뭐 지팡이 두 개 가야겠는데 그냥? 아니면 아니 총검도 못 가잖아. 쌍복원 갈까? 치명타 이거 그 100% 되잖아 쌍복원 가면은 바드. 아 좀 아쉬운데. 그냥 용발톱까지 에코한테 넣어주고 도장을 저기 미포한테 주고 바드템을 하나 먹어봅시다. 여기서 도장 미포를 갈게요. 그냥 차라리 용발톱 에코로 갑시다. 이렇게 가지고 얘를 나중에 직스로 바꾸면 하이퍼팝 하나 추가되고 얘를 나중에 요릭으로 바꾸면 춤꾼도 추가되거든요. 9레벨에다가 케넨까지 넣으면 오열혈팬 받으면서 true damage도 추가되거든요. 시너지가 지금 여기서 3개가 더 추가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그 포온에 주는 차원문이라 되게 좋은 조합을 알차게 맞출 수가 있겠는데요. 이거 굉장히 좋은 말도 안 되는 조합을 맞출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포온에는 이따가 케넨한테 넣어줘가지고 반짝반짝 효과 받으면 되고.
여기 컨트리 덱 한테 졌었나 아까? 이제는 안 질 것 같아요 아마도. 그리고 에코를 약간 그 여기다 지금 놨는데 에코를 나르 자리에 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걸어나가면서 저 니코 근처에 있으면서도 바드가 그 마방각 들어가시고 효과를 받게 배치를 바꿔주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요릭 먹으면 또 복원이야? 야 쌍복원 갈까 그냥 바드? 야 쌍복원 가고 요릭 들어가고 조합 끝내자. 요릭이 5코 유닛이라 평생 못 먹고 끝날 수도 있어요. 지금 어차피 내가 지금 트럭 몰면서 애들 다 때려놔가지고 피가 없다 애들이. 케넨만 어떻게 하나 먹었으면 좋겠는데. 이러면은 춤꾼까지 하나 생기죠. 좋아요. 이러면은 얘가 지금 원래 60%였단 말이야 그 치명타가. 근데 복원 하나 넣어주면 거의 100%잖아. 95% 됐잖아. 나쁘지 않지 뭐. 여기서 레벨업을 치고 직스랑 그냥 레벨업 쳐. 직스랑 케넨만 먹으면 됩니다. 직스 케넨만 먹으면은 조합이 완성이 돼요. 직스 케넨만 먹으면 됩니다. 굳이 뭐 니코, 에코 이런 애들 삼성은 안 볼게. 애초에 볼 돈도 없을 뿐더러. 야, 이게 재즈다까지 받은 거라 <laughs> 피가 진짜 많고 들어가시고 진짜 말도 안 된다 조합이 그냥. 오, 루시안이 나왔네? 오, 루시안 써도 되지. 3재즈 나쁘지 않지 루시안도. 아, 그리고 에코 여기다 놓는다 그랬죠? 잘하면 끝나겠는데. 요릭이랑 직스 하나 없냐 직스? 아니 루시안이 이성이 왜 붙는 거야? <laughs> 아니, 진짜 모름. <laughs> 루시안 이성이 왜 붙는 거야? 재즈 효과 20% 12% 좋아요. 루시안 이성이 왜 붙냐? 미포 나오면은 도장 한번 갈라줘. 근데 이번 판에 제가 둘 다 이기고 끝날 것 같아요. 바드가 말도 안 되거든요 지금. <laughs> 지금 1스테이지에 이성 붙은 바드를 이게 재즈다까지 하면서 키워온 거라 어마어마하게 세졌단 말이에요. 들어가시고요. 끝났네. 아, 둘 다 제가 죽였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1스테이지에 바드 이성이 그냥 붙어버려가지고 이게 재즈다까지 먹고 그냥 말도 안 되는 포온에까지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조합을 완성시켜봤습니다. 바드 진짜 센 조합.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